제법 총분의 성정 정멸상인이 불자 행도이하면 내세 덕작불이니라 나 반갑습니다. 시방먹게 편만하신 우리 불보살님들과 오늘도 이렇게 불불상하옵니다. 평상심이 도입니다. 언제나 안심 임명하시어서 본불 볼락하옵소서. 엄바람에. 자, 오늘도 조사선 운문록 상근 상당대기 십육 다시 일 번 어디 한번 꺼내와 보아라. 상당하여 말씀하셨다. 여러분은 저마다 하남 해북 지방에서와 태어난 인연이 있으니 그곳이 어딘지를 아느냐? 어디 한번 꺼내와 보아라 라고 화두를 던집니다. 이 화두로 던진 것은 바로 인연에 대하여 한마디를 해보라고 던집니다. 불교란 무엇입니까? 바로 인연법인 연기를 말합니다. 이 연기와 중도 팔정도에 대하여 논술적으로 설판 아미산의 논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연기법과 중도의 관계라. 불교를 이해하는 데 여러가지 길이 있다. 그래서 많은 경전이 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은 경전마다 표현이 조금씩 다르다. 그래서 하나를 말한다. 그 하나가 불교의 핵심인데 바로 중도와 연기이다. 이 중도 연기만 이해하면 불교 전체를 회통하는 눈이 열린다. 따라서 연기와 중도의 관계를 바르게 파악하는 것이 초기 불교와 대승불교, 불교 전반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핵심 중의 핵심일 것입니다. 첫째, 초기 불교에서의 주장을 보면은 부처님의 모든 교설은 연기법을 바탕으로 하고 있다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수행의 첫 출발은 괴로움을 인식하고 그 괴로움의 원인을 알고 괴로움을 벗어나는 해탈을 얻기 위한 실천적 수행의 방법으로 중도를 이해하는 데 있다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중도 가운데 구체적인 수행 실천법으로 팔정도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연기법과 중도의 관계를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연기소 연기법 속에 중도와 중도 속의 연기법의 상호관계는, 일단 연기와 중도의 관계는 상응부 가전연경을 이해해야 하는 것이 그 출발점입니다. 가전연경은 있다, 유, 없다, 무라는 단정적 견해로 이 세계를 파악하지 말고 일어나고 기, 사라짐, 멸이라는 연기적 사유로 세상을 꿰뚫어 보라고 하시는 가르침을 주는 경입니다. 이 경은 용수 나가르주나의 중론을 근거가 되기도 하듯이 대승불교에도 엄청난 영향을 미쳤다. 따라서 가전연경의 내용을 일단 보도록 하자. 짠짜야나 곧다 슈타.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세존께서는 사왔다 제따와나의 급 고도원에서 머무셨다. 그때 짠 가짜야나 곧다 존자가 세존을 뵈러 갔다. 뵈러 가서 세존께 큰절을 올리고 한 곁에 앉았다. 한 곁에 앉아서 전자야나 곧다 존자는 세존께 이와 같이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올바른 견해, 즉 정견, 올바른 견해라고들 합니다. 무엇이 올바른 견해입니까? 가짜야 나야, 이 세상은 거의 다 둘을 의지하고 있나니 있다거나 없다거나 하는 것이다. 세상의 일어남을 있는 그대로 바로 통찰지로 보는 세상들, 세상들이 없다는 그런 견해가 없다. 세상의 소멸은 있는 그대로 바른 통찰지로 보는 자는 세상이 있다는 그런 견해가 없다. 가짜야나야, 세상은 대부분 끌림과 취착 때문에 독단적 해석에 개박되어 버린다. 그러나 통찰자를 가진 사람은 그런 끌림과 취착, 마음의 고집, 독단적 신조, 편견, 잠재 성향을 나와 자이다 자 라고 따라가지 않고 취착하지 않고 고집하지 않는다. 고가 생겨라면 생겨나는구나, 고가 멸하면 멸하는구나라고 해서 의심하지 않고 혼동하지 않는다. 여기서 이런 것이 그가 바른 사람을 의지하지 않는 지혜이다. 이런 것이 참으로 바른 견해이며 정견인 것이다. 가짜야 나야, 모든 것은 있다는 것은 하나의 극단이다. 모든 것은 없다는 것은 두 번째 극단이다. 가짜야 나여, 여래는 이 둘, 두 극단을 따르지 않고 중에 위하여 법을 설한다. 무명을 반연해 입 형성들이 상카라 행이 있고 업의 형성들을 반연해 아르마린 식이 있고 아르마리를 반연한 정신, 물질, 명색이 있고 정신 물질을 반연해 여섯 감각자소인 육입이 있고 여섯 감각자소를 반연해 감각 접촉이 있고 감각 접촉을 반연해 느낌인 수가 있고 느낌을 반연해 가래인 애가 있고 가래를 반연해 집착이 있고 집착을 반연해 존재유가 있고 존재를 반연해 태어남 생이 있고 태어남을 반연해 늙음과 죽음, 노사가 있어 근심, 탄식, 육체적 고통, 정신적 고통, 절망이 있다. 이것이 전체의 괴로움의 무더기가 일어납니다. 무명이 남김없이 빛발하여 소멸하면 업의 행성들이 소멸하고 이것이 전체 괴로움의 무더기가 소멸하는 것이다. 위와 같이 경의 내용에서 보듯이 바른 견해가 없으면 인간들에게 있다 없다는 양극단이 생기지만 여래는 이런 양극단을 따르지 않고 중에 의지해서 법을 설한다고 하셨다. 여기서 보듯이 중은 단순히 중간을 뜻하는 것이 아니고 유무의 양단을 여인 것이다. 그래서 중국의 선사들은 이어 양변, 즉 극단을 떠난 것을 중도로 봤다. 그리고 분명하게 부처님께서는 이 가전연경에서 십이연기의 순관과 역관이 중이라고 말씀하고 계신다. 이처럼 연기야말로 불교에서 말하는 중이다. 이 중에다가 도, 닦음이 붙으면 저 중도가 된다. 고로 중도는 연기적 사유나 관찰이나 통찰을 도닦음으로 실천하는 것이다. 실제로 중도의 내용인 팔정도의 처음이 정견, 바른 견해의 내용을 사성제, 연기의 순관과 역관을 통찰하는 것, 혹은 연기를 통찰하는 것으로 경에서는 정의한다. 중도는 그래서 바로 팔정도라고 하여 초전 법용경을 위시한 모든 초기 경전에서 강조하고 있다. 이처럼 중도인 팔정도의 정의는 바로 연기를 통찰하는 것이다. 다시 연기의 통찰은 이어 양변의 중과 그의 바탕인 팔정도의 실천으로 다시 서로 침투되어 있다. 이것이 연기법 속의 중도와 중도 속의 연기법인 상호관계를 말할 수 있겠다. 초전법륜에는 감각적 욕망에 탐닉하는 것과 고행에 빠지는 두 극단을 넘어서 부처님께서는 중도를 설한다고 천명하고 계시며 그 중도로서 저 팔정도를 설하셨다. 이것이 부처님의 최초의 설법이고 비알라 삼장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다. 거듭 말하지만 중은 연기요 중도는 다름 아닌 저 팔정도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된다. 중도는 그냥 중간의 개념이 아니라 바른 견해, 바른 사유, 바른 말, 바른 행위, 바른 생계수단, 바른 정진, 바른 마음 챙김, 바른 삼매라는 여덟 가지 바른도 연기의 통찰에 바탕한 바른 도닦음을 실천하는 실천임을 잊어서는 안 된다. 그리고 그런 실천은 초기경 곳곳에서 강조하고 있듯이 바로 지금 여기에 충실합니다. 지금 여기를 놓쳐버리면 과거나 미래로 얽혀들고 그런 태도로는 모두 있다 없다는 존재론적 가설에 함몰돼 버린다. 그러므로 중도는 연기를 지금 여기에서 여실징인의 매 찰나 올바르게 행하는 실천 수행이라고 할 수 있다. 이런 것을 중론에서는 일리거래 유무단상이라 팔부 중도로 설명한다. 물론 연기와 중도는 기존 인도사상과 실천관이 소위 말하는 전변설과 적취설의 극복으로도 설명할 수 있고 다른 모든 부처님 가르침에 적용될 수 있다. 거듭 말하면 초기 남북의 모든 불교 가르침은 연기, 무아, 중도를 바탕으로 하고 있다. 대승불교에서의 주장, 위와 같이 소승에서의 주장에 비해 대승불교에서는 또 다른 논리를 전개한다. 불교에는 불교만의 독특한 가르침을 말들이 있다. 공, 중도, 연기 등이 그런 것인데 이들은 사실 다른 것이 아니고 하나의 진실된 모습을 여러 가지 표현한 것에 지나지 않는다. 그 중 하나가 중도인데 중도는 왼쪽 오른쪽은 중간이 아니라 왼쪽 오른쪽이란 상대적 개념을 뜻한 개념이다.
그래서 이야기가 쉽지 않다. 그런데 용수보살 말했다. 모든 것은 인연으로 생기는 법이다. 내가 말한다. 이것이 공이라고, 또한 그것은 거짓이라고, 또한 그것은 중도이다. 정인연 생멸법 아설즉시 공이며 여기시 가명이며 역시 중도이라. 이는 용수 중론에 있는 삼재계라는 유명한 게송으로서 우주 만물 일체가 생기는 기원에 대해 말하고 있다. 인연으로 생긴 법, 나는 그것을 공이라고 설한다. 그것은 또한 가명이며 또한 중도 그 자체이다. 이것이 용수가 중도를 설명하기 위해 지은 게송이다. <clears throat> 모든 법은 다 인연으로 생긴 것인데 그것이 바로 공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그러나 그것은 이해될 때 가명으로 이해된다. 이 두 가지 입장을 다 꿰뚫어 보는 것이 바로 중도의 입장이다. 이런 뜻이다. 기독교의 경우는 하나님 창조설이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고 인간을 창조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이 창조했다는 것이다. 그러나 불교에서는 만유연기설이다. 일체 만물이 생기는 원인이 연기라는 것이다. 바다와 파도에 비하되면 바닷물은 인이 되고 바람은 연이 되어 파도가 일어난다는 말이다. 바닷물이 있어도 바람이 불지 않으면 파도가 일어나지 않는다. 바닷물 위에 바람이 불어야 파도가 일어나는데 이것을 인연이라 한다. 이와 같이 일체 만물이 연기로 이루어진다 하는 것이 불교의 기원설이다. <clears throat> 공이란 실체가 없다는 말이다. 일체 만법이 연기될 수 있는 것은 모든 것은 근본이 공이기 때문이다. <clears throat> 실체가 없으니 화합이 되고 융합이 되며 연기가 되는 것이다. 어떤 것으로 고정이 되어 있으면 서로 융합이 될 수가 없다. 연기로서 천지만물이 구성되는데 그 자체가 공이기 때문에, 즉 실체가 없기 때문에 임시로 융합되어 있는 것이기에 가짜에 불과하다는 말이다.
그리고 그것은 중도라는 것이다. 중도란 양면을 여인 것을 말한다. 실체가 없는 공이니 양극단이 있을 수 없다. 그리고 불교의 가르침이 탐닉과 고행의 양극단을 떠난 수행과 실천임을 말한다. 여기에서 말하는 중도란 어디에도 치우치지 않는 중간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가장 치열하게 추구해야 할 지호 지도를 이루는 것이다. 부처님이 말하는 법은 기이하거나 특별한 수행을 요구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특정한 사람에게만 전승되는 비밀스러운 가르침도 아니며 누구나 삶 속에서 실천하고 수행할 수 있는 법이다. 법에 의지하라. 사람에게 의지하지 말라는 말씀은 가르침이 안한 자연이니 부처님에게는 의지하지 말라는 말이다. 우리가 화두수행법으로 구경의 참작이 진화 그리고 중도의 연기를 바라보면 즉 깨달음이며 원융무애한 중도와 연기를 다음없이 활용하게 되니 이것이 영원한 자연이며 부처님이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어떤 물체이든 단일한 존재는 그것은 없다. 그것을 현대 물리학의 연구의 성과이기도 하다. 이 세상의 최초 물질이란 것도 두세 가지 물체가 결합되어 있다고 한다. 이것이 연기라는 것이다. 우리가 사는 집도 아파트도 단독주택이든 실제로 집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다. 수백 가지 재료가 얽혀 집이 된 것이다. <clears throat> 집이 독립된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반야심경에 오공개공이라고 했다. 다섯 가지 사임이 모두 공이라는 것이다. 즉 보고 듣고 느끼고 행동하고 생각하는 것은 모두 공이라는 것이다. 이 세상의 모든 물질은 서로서로 의지해 존재한다. 이것은 우주 만물이 연기로 존재한다고 말한다. 우주 만물에 나도 포함되어 있으니 나도 연기로 존재할 뿐이다. 인간의 몸은 수십조의 세포가 결합해 이루어진 것이다. 이 수십조 세포가 결합해 정신작용을 나타내는 이것이 마음이다. 그래서 서로 의존해 존재한다고 해서 연기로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 연기로 존재한다는 존재 원리를 알게 되면 나를 사랑하는 것이 남을 사랑하는 것이요, 남을 사랑하는 것이 나를 사랑하는 것임을 알게 된다. 즉 중도 연기를 이해하면 모두가 하나라는 것을 알게 된다. 모두가 하나라는 것을 알지 못하니 나와 남을 차별하고 진보다 보수다, 옳다 그르다 시비분별이 끊어지지 않는다. 연기를 이해한 것은 양변을 여인 자성자리라 한다. 양변을 여인 자성자리가 곧 중도요, 이를 깨치면 곧 부처가 될 수 있다. 양변을 여인 자리에는 부처도 중생도 차별하지 않는다. 양변을 여인 모두 하나이다. 지구상의 대립과 갈등이 지속되고 심하다는 것은 내가 있다고 생각하는 구조 때문이다. 인연이란 비유로 말하면 금으로서 무슨 물건을 만든다 할 때 금은 인이 되고 사람의 수공은 연이 된다. 그래서 가락지도 만들고 숟가락도 만들고 가지각색의 물건을 만든다. 이것을 인연이라고 한다. 그래서 모든 일체만법이 연기로 된다고 하는 것이 불교의 근본 원리이다. 이것을 용수보살이 간단하게 게송으로 표현한 것이다. 모든 인연으로 생긴 법은 내가 말한다. 공이라고. 정인 인연법이며 아설즉시 공이라. 실체가 없다는 말이다. 무엇이든 실체가 있으면 화합이 안된다. 마음을 비우고 모아야 모임이 제대로 된다. 서로서로 자유자재하게 합하게 되는 것은 그 자체가 실체가 없기 때문에, 즉 공이기 때문에 그렇다. 실체가 있으면 그것을 고집해 서로 합하지 않는다. 연기가 안 된다는 것이다. 삼라만상의 모든 것이 인연으로 되어 있는데 이 인연이라는 것이 본질적으로 어떤 실체를 가지고 있고 또 어떤 것으로 고정되어 있으면 서로 서로 융합이 안 된다. 융통이 돼 연기가 일어나는 근본은 그 모든 것이 다 공하기 때문이다. 동시에 이것을 거짓임이라고 한다. 역시 여기시 가명이라.
연기로서 천진만물이 구성되는데 그 자체가 공이기 때문에, 즉 실체가 없기 때문에 융합되어 있는 모양은 단순히 거짓 이름 가명이라고 한다. 바다에 바람이 일어 파도가 생겼으니 파도는 영원히 일지 않고 곧 없어진다. 자꾸 이리저리 변한다. 이런 임시로 나타나는 물체는 실체가 아니라 거짓인 것이다. 그것은 실체가 없기 때문이며 공이기 때문이다. 동시에 이것이 중도이다. 역시 중도이. 중도라 함은 양극단을 여인 것이다. 연기라 함은 불교 용어를 말하자면 색인 동시에 공이다. 공즉시색, 색즉시공과 같이 말이다. 색인 동시 공이라 하면 그뿐인가? 아니다. 색도 공도 아니 동시에 색과 공이 둘이 아니다. 이것을 중도라고 한다. 이상의 용수보살의 중론에 있는 유명한 삼재계라고 하는 것이다. 불교가 중국에서 아주 크게 발전했는데 그 가운데서 대표적인 것이 첫째 선종, 둘째는 천태종, 셋째는 화엄종이다. 천태종은 처음 세울 때 육 세기 중엽의 혜문스님이 이 삼재계에 의지해서 세웠다. 또 이것은 화엄종에도 통하고 선종에도 다 통한다. 결국 연기란 공이며 색이며 중도이다. 색이즉 중도이고 공이즉 중도이다. 세 가지가 하나하나 독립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모든 것은 융통자재하다. 이것을 삼재원융이라고 합니다. 즉 모든 것은 각각 독립되어 있으면서 서로 통해서 원융무약에 활동하는 그런 존재라는 말이다. 이것이 연기의 근본 사상인데 화엄종에서는 시편 연기, 연기를 시간과 공간 등의 열 가지 방법으로 설명하는 것을 표준으로 하고 천태종에서는 일념 삼천이라 한 생각 가운데 삼천의 제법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표준으로 하고 있다. 이뤄지는 연기와 중도 법문은 다음 시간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성불인연 맺으소서. 음, 바람 감사합니다.